래크 기어에 대해서 모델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rack에 대한 총 길이는 200mm로 간주를 했고 모듈은 2, 잇수는 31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계산기를 하나 틀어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솔리드웍스에서 파트로 들어가신 다음 스케치를 활용해서 정면으로부터 스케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점으로부터 원을 하나 그려주실 거고 지름은 30짜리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피처라는 버튼을 통해 돌출을 사용해서 아까 말씀드렸듯 rack의 총 길이는 200mm로 되어 있으니 200으로 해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는 이 rack에 대한 윗부분을 절단하고자 우측면으로부터 스케치를 진행을 하고 코너 사각형을 사용해서 제일 끝 부분으로부터 이쪽에 임의의 위치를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은 치수기입을 이용해서 이쪽에 대한 높이는 첨두 높이라고 되어 있어서 1 곱하기 모듈을 한 값인 2mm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피처 탭에서 돌출컷을 사용해 가지고 양쪽 관통으로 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델링이 완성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rack의 피치를 알아보고자 3.14 곱하기 모듈 이만큼 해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6.28이라는 수치가 나오는데, 여기 치수기 방법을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T값으로 되어 있죠. 여기가 피치거든요. 이쪽에 대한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빨의 개수가 31개이기 때문에 31개를 곱해서 나온 값은 194.68이라는 수치가 나옵니다. 허나 rack 치수기 표를 보시다시피 이 끝에는 이런 식으로 잘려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여기서 이 값을 알아야 되는데 총 길이인 200mm를 빼주시게 되면은 5.32라는 수치를 얻을 수가 있지만 왼쪽과 오른쪽 부분이 두 개로 나와 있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2.66이라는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나오는 부분이 2.66이다 라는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얻었던 2.66에다가 플러스를 한 다음 제가 여기다 별도로 적어놓은 6.28을 더하게 되면 해당하는 요 끝 부분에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8.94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이따가 작업을 할 때 사용해야 되는 치수이기 때문에 별도로 메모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도 여기다가 8.94라고 끝에서 라는 정보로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정보를 얻었다면 저희는 이제 작업을 하고자 다시 우측면으로부터 스케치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한쪽을 이렇게 확대를 좀 해주시고, 자, 그 다음 직선을 이용해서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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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만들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만드는 이유는 이 선을 별도로 보조선을 한 다음 전체적으로 드래그를 한 다음에 대칭 복사를 하게 되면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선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절대로 이 센터를 맞추지 마시고 여기 대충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 이 선 역시 보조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치수 기입을 하고자 저희 아까 전에 이쪽 부분에 대한 데이터부터 진행할 건데 여기는 3.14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양새가 좀 틀어지는데 이때는 불완전 요소를 잡고 이렇게 끌시면은 모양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하는 이 부분은 모듈과 동일하게 해서 숫자 2mm로 작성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이쪽 끝에서 여기까지는 뿌리 높이이기 때문에 1.25 그리고 모듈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2.5mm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까 전에 계산해놨던 끝에서 8.94라는 게 있고, 그 다음 압력값을 해주고자 이쪽은 20도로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압력값은 20도로 사용을 하거든요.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 센터에서 여기 끝까지 8.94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 피처에 돌출컷을 사용해서 관통 양쪽을 사용한 다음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 미리 이 컷 돌출을 선택한 다음에 선형 패턴을 사용해서 해당하는 방향으로 총 개수 6.28에 31개로 확인을 눌러줍니다. 허나 이 반대쪽도 잘라줘야 되기 때문에 선형 패턴을 피처 편집을 다시 한번 사용해서 이 방향성을 이렇게 열어주신 다음 해당하는 이 부분을 클릭해서 이 면을 클릭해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 동일하게 6.28로 숫자 2로 작성한 다음 패턴 시드만을 체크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이렇게 작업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면 삭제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 해당하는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제가 별도로 이렇게 빼놓은 건데요. 이 기능은 삽입에 면에 삭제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삭제 및 패치로 사용해서 클릭을 잘 보시면 이쪽 부분부터 누르시고 해당하는 이 부분을 누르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잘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도 동일하게 면 삭제라는 기능을 반복해서 이쪽 면과 이쪽 면을 누르시고 확인을 눌러줌으로써 이렇게 양단이 잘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따기를 사용해서 모따기의 수치를 1로 한 다음 이쪽 구간과 이쪽 구간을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모델링이 완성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